그 사람 아직도 생각나세요? 스쳐간 인연 다시 만날 수 있다면 어떨까요? 지난 겨울 우리 가슴을 따뜻하게 했던 예능 오만추가 드디어 시즌이로 돌아왔습니다. 이번 라인업 진짜 심장이 쿵 내려앉을 정도로 설렘 그 자체예요. 기억하시죠? 시즌일에선 이영자와 황동주, 그리고 김숙과 구본승 커플이 방송이 끝난 이후에도 핑크빛 분위기를 이어갔잖아요. 진짜 설렘이 뭔지 그때 우리 다 느꼈었죠. 그리고 이번 시즌이 라인업부터 심상치 않습니다. 개그계의 여왕 신봉선, 유쾌한 감성의 이상준, 배우 박은혜와 강세정, 그리고 이형철, 박광재와 감성 발라더 이기찬과 왁스까지. 이 멤버들 조합만 봐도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질지 기대되지 않나요? 특히 주목할 만한 건 바로 이 조합. 신봉선과 이상준. 이천이십삼 년 신랑 수업에서 보여준 미묘한 기류 기억하시죠? 누나는 옷이랑 상관없이 예쁜 얼굴이에요. 계속 생각났어요. 봉선 누나랑 더 얘기하고 싶었어요. 이게 말만 들어도 벌써 심장 두근거리잖아요? 그게 이번 오만추에서 다시 만난다니 진짜 설렘지수 미쳤습니다. 게다가 신봉선은 최근 다이어트로 더 예뻐졌어요. 볼살이 쏙 빠지고 얼굴선이 살아나면서 분위기 자체가 달라졌더라고요. 한층 밝고 자신감 넘치는 모습이 이번 오만추에서 어떤 매력으로 터질지 너무 기대되지 않나요? 이번 시즌의 또 다른 주인공 배우 박은혜도 주목해야 해요. 슬하에 쌍둥이 아들을 둔 엄마이자 오랜만에 예능에서 나도 연애하고 싶다는 진심을 보여줬던 그 사람. 돌싱으로서 다시 누군가를 만난다는 것 결코 쉽지 않잖아요? 그래서 더 기대돼요. 박은혜의 담담한 진심이 어떤 인연을 만날지 말이에요. 그리고 예상 못한 설렘 포인트. 가요계 절친 조합 이기찬과 왁스. 이십 년지기 친구라는 두 사람이 오만추에서 어떤 케미를 보여줄지. 가끔은 그런 거 있잖아요. 오랜 우정이 어느 날 갑자기 사랑으로 바뀌는 거. 여러분도 그런 경험 있으셨죠? 무인도에 단둘이 떨어져도 아무 일 없을 것 같았던 그들. 근데 말이죠, 어쩌면 가까운 곳에 있는 특별한 인연을 놓치고 있었던 건 아닐까요? 정말 중요한 한 사람을 찾아가는 이야기. 여러분은 어떤 조합이 제일 궁금하신가요? 오는 유월 십육일 밤 구 시 오십 분 KBSJoy 다시 한번 설렘을 느낄 준비되셨죠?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